안녕하세요. 최소 성취 수준 보장지도 수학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순서는 고교학점제의 이해, 최소 성취 수준의 개념과 필요성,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 최소 성취 수준 보장지도 활용 자료 안내입니다. 고교학점제의 정의는 학생이 기초 소양과 기본 학력을 바탕으로 진로 적성에 따라 과목을 선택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해 학점을 취득 누적하여 졸업하는 제도로, 고교학점제에서는 교과 학습에 대한 적절한 질 관리가 이루어져야 하며 이는 최소 성취 수준 보장을 위한 책임 지도를 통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의 경우 학습의 누적 결손을 시기적으로 만회할 시간이 부족하고 이후의 진로 진학이 곧바로 사회생활과 연결된다는 측면에서 특히 교과 분야에서 최소 성취 수준을 달성하도록 지원하는 책임 교육이 필요합니다. 고교학점제 단계적 이행 계획에 따라 고교학점제가 전면 적용되는 2025년부터 고등학교 전 과목에 대한 미이수제가 도입될 예정입니다. 기존에는 초중등교육법 시행령에 따른 출석 일수를 충족하면 진급과 졸업이 가능하였으나 고교학점제에서는 과목별 미이수제가 도입됨에 따라 학생들이 각 과목에 대한 최소 성취 수준을 도달할 수 있도록 책임 지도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고교학점제에서의 해당 과목의 수업 횟수 3분의 2 이상 출석과 해당 과목의 학업 성취율 40% 이상일 때 과목 이수 기준을 충족하게 됩니다. 2025년부터 과목별로 학업 성취율 40% 미만일 때 최소 성취 수준에 미도달하여 해당 과목을 미이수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는 학생이 학습 과정에서 겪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학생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학교 공동체적 차원에서 협력하여 지원하는 방향으로 전개되어야 합니다. 최소 성취 수준 보장지도 과정은 미도달 예상 학생을 파악하여 예방 지도하는 데 중점을 두는 것이 중요하며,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는 해당 과목의 과목 이수 기준을 미충족한 학생에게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라 학생의 성장을 지원하는 측면에서 교육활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최소 성취 수준 운용 절차는 준비 단계로 학기 시작 전에 수업 및 평가 계획 단계로서 학업 성적 관리 규정을 정비하고 최소 성취 수준 보장지도 운영 계획을 수립하는 단계입니다. 1단계는 학기 초에 미도달 예상 학생을 파악하는 단계로 진단평가, 교과 및 담임교사의 추천 등을 통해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 예상 학생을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2단계는 학기 중에 미도달 예방 지도하는 단계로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 예상 학생에 대한 학업 상담 및 방과 후 지도, 보충과제 부여, 학습 멘토링 등 미도달 예방 지도 단계입니다. 3단계는 학기 말에 미도달 학생 보충 지도하는 단계로 학기 말 평가 결과를 토대로 과목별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 학생 파악, 보충지도 대상 학생을 확정하고 방과 후 또는 방학 중 보충지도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단계입니다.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을 활용한 지도 절차를 정리해보면 첫째, 개설 과목 이수를 위한 최소 성취 수준을 마련하고 과목별 수업 및 평가 계획을 수립합니다. 둘째, 진단평가 결과를 토대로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 예상 학생을 파악하고 과목 정상 이수를 위한 상담 및 컨설팅을 실시, 학습 멘토링 활동 권장 등 선제적 지도가 이루어져야 하며, 셋째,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 예상 학생의 과목 이수를 위한 수업과 평가를 다양화하고 학생별 맞춤 과제, 학교 내 별도 프로그램, 온라인 강의 등을 통한 미도달 예방 지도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기 말 평가 후 미도달 학생을 파악하여 최소 성취 수준 도달을 위해 다양한 형태의 특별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강좌형, 과제형 등 과목 특성에 맞는 수업을 진행합니다. 교수학습 활동 설계 방향 및 유의사항에서는 최소 성취 수준 도달 여부를 진단하는 것보다 미도달의 가능성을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교수 학습 활동 중 학생이 기초 개념을 이해하는지에 대해 교사가 수시로 점검하고 학생의 수학 교과 역량 함양을 지원할 수 있는 활동 또는 과제를 설계합니다. 학생의 활동 수행에 대한 관찰과 면담 등을 통해 학생의 이해와 수행 정도를 점검할 수 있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평가 설계 방향 및 유의사항으로는 최소 성취 수준 도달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평가는 인지적 측면과 정의적 측면을 모두 고려하여 설계해야 하며, 인지적 측면에 대한 평가는 기초 개념 이해에 대한 평가로 지필평가, 구술평가, 관찰평가, 면담, 자기평가 등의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며 과정중심 평가가 가능하도록 설계합니다. 정의적 측면에 대한 평가는 학습 태도에 대한 평가로 교수 학습 활동 과정과 평가 과정에서 학습 태도에 대한 세부 행동 기준을 설정한 뒤 이를 확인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를 활용합니다. 다음은 1학년 수학 내용 체계입니다. 단원은 다항식, 방정식과 부등식, 도형의 방정식, 집합과 명제, 함수와 그래프, 경우의 수의 6개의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학년 수학 지도의 중점은 첫째, 교수학습 설계와 실행 시 학습 내용의 난이도와 학생의 수준이 고려되어야 합니다. 둘째, 이전 학년 학습 내용과의 위계를 고려한 지도가 필요합니다. 셋째, 평가 시 지나치게 복잡한 문제보다 교수학습 과정에서 지도한 기본 개념을 확인할 수 있는 문제가 제시되어야 합니다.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 구성은 단원 영역, 핵심 개념, 일반적 특성, 일반적 특성에 따른 하위 항목, 수행활동, 판단 근거로 구성이 됩니다. 여기에서 단원 영역 핵심 개념은 과목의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의 개발 단위를 결정합니다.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은 현행 2015 개정 교육과정 평가 기준의 단원 영역별 성취 수준 개발 단위를 준용합니다. 일반적 특성은 2015 개정 교육과정 평가 기준에서 단원 또는 영역에 포함된 성취 기준의 평가 기준 하 수준과 단원 영역별 성취 수준의 이 수준을 재검토하여 최소 성취 수준을 학생의 일반적 특성으로 적합한지 살피고 필요시 새롭게 진술합니다. 일반적 특성에 따른 하위 항목은 새로 설정한 일반적 특성의 진술문을 하위 항목으로 나눈 것입니다. 일반적 특성의 진술문이 포괄적이어서 교사가 이를 통해 학생의 성취 수준을 판단하기 어려우므로 하위 항목으로 나누어 그 판단 근거를 제공하고자 함입니다. 하위 항목으로 나누는 기준은 과목별 특성을 반영하여 정하며 단원 영역에 포함된 핵심적인 성취 기준의 내용을 중심으로 합니다. 수행활동 판단 근거는 최소 성취 수준의 능력을 지닌 학생들이 보여줄 만한 전형적인 모습을 가급적 구체적인 양상으로 진술함으로써 교사가 이를 통해 그 수준의 차이를 판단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세부화된 하위 항목 특성별로 최소한의 성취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수행활동 판단 근거를 구체화하여 제시해야 합니다. 다항식 단원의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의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과정 성취 기준에 해당되는 각 평가 기준 중 다항식의 사칙 연산을 할 수 있다의 평가 기준의 하수준인 간단한 다항식의 사칙 연산을 할 수 있다. 항등식의 성질을 이해한다는 성취 기준의 평가 기준인 하수준에 주어진 등식이 항등식인지 판별할 수 있다. 나머지 정리의 의미를 이해하고 이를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의 평가 기준의 하수준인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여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 다항식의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는 성취 기준의 평가 기준 하수준의 간단한 다항식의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 그리고 다항식 단원의 성취 수준에 해당되는 이 수준의 다항식의 계산, 나머지 정리, 인수분해와 관련한 기본 개념을 알고 이를 기초로 간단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한다. 다항식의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역은 문자와 식이고 핵심 개념은 다항식, 일반적 특성은 다항식의 계산, 나머지 정리, 인수분해의 기초 개념을 알고 이에 대한 간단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한다. 평가 기준에 있는 하수준과 성취 수준의 이 수준을 일반적인 특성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일반적 특성에 대한 하위 항목으로 다항식의 계산, 나머지 정리, 인수분해의 기초를 개념을 안다는 인지적 측면과 다항식의 계산, 나머지 정리, 인수분해에 대한 간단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한다라는 정의적 측면을 하위 항목으로 잡아주시고 각 항목에 따른 수행활동과 판단 근거는 저희가 평가 기준에 나와 있는 하 수준을 기준으로 잡아주시면 되는데, 이때 수행활동과 판단 근거는 각 학교의 학생 수준에 따라서 수준을 다르게 해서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방정식, 부등식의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 예시입니다. 방정식과 부등식이라는 단원에 따라 평가 기준 하 수준과 그다음에 성취 수준의 이 수준을 정의적 측면과 인지적 측면을 같이 해서 일반적 특성 하위 항목으로 지금 잡아줬고요. 그에 따른 수행활동과 판단 근거 예시입니다. 마찬가지로 일반적 특성과 일반적 특성에 따른 하위 항목, 수행활동, 판단 근거를 살펴보시면 되고요. 특히 수행활동과 판단 근거는 각 학교의 학생 수준에 따라서 다르게 작성될 수 있습니다. 집합과 명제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 예시입니다. 집합과 명제 기초를 안다, 노력한다라는 인지적 측면과 정의적 측면을 하위 항목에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학교 수준에 따라서 수행활동과 판단 근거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일반적 특성, 일반적 특성에 따른 하위 항목, 수행활동, 판단 근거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경우의 수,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 예시입니다. 똑같이 일반적 특성, 하위 항목, 수행활동, 판단 근거를 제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최소 성취 수준 보장지도 관련 활용 자료입니다. 수학과 최소 학업 성취 수준 진술문, 과정중심평가 실천 사례, 사례집, 공통과목 수학, 그 다음에 공통과목 수학 이수 기준 적용을 위한 교수학습 자료, 최소 학업 성취 수준 보장지도 현황 분석 및 운영 방안 탐색, 최소 성취 수준 보장지도 운영 매뉴얼 수학, 고교학점제 최소 학업 성취 수준 보장지도를 위한 준거개발 연구, 고교학점제 도입에 따른 고등학교 교과 이수 기준 설정 방안 탐색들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 작성 참고 파일입니다. 각 교과별로 고등학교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를 위한 교원 연수 워크북이 경기도교육청에서 발간이 되어 있는데요. 특히 학업 성취율 판단 근거로서 수학과 최소 학업 성취 수준 진술문을 참고하시고 최소 성취 수준 진술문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특히 각 학교의 학생 수준에 따라서 판단하셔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 예상 학생 지도를 23년과 2024년에 시행해야 되는데 이에 따른 예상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한 명의 학생이 여러 교과에서 최소 성취 수준 미도달 예상 학생으로 선정될 수가 있으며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가 공식적으로 운영되기 전이므로 학생들의 참여를 유도하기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최소 학업 성취 수준이 예상되는 학생을 선정했을 때 해당 학생에게 낙인 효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에 대한 학부모의 동의를 얻기가 어려움이 따릅니다. 이상으로 수학과 최소 성취 수준 보장 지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